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파커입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어휘 강의를 이제 한 5분 안쪽 대략 시간은 한 5분 정도 잡고 있는데 그 5분 안쪽으로 해서 하루에 세 문장 정도씩 어휘 공부는 당연히 단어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시간이 없다면 어쩔 수 없는 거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글을 통해서 그리고 그 차선책으로는 그 예문을 통해서 문장을 통해서 그리고 정말 시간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단어만 <laughs> 가지고 하는 건데 가급적이면 단어만 가지고 공부하는 거는 비추입니다. 왜냐하면 활용력이 떨어지거든요. 단어만 가지고 뭐 명사나 형용사 같은 경우야 단어만 가지고 할 수 있다 쳐도 이제 동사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반드시 문장을 가지고 어휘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하루에 이제 3개씩 하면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시간 날 때마다 이제 계속 중얼중얼 하는 거죠. 그러면 뭐든지 다 익숙해지면 내가 잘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Confusable words 대략 한 250개 정도가 있는데요. 이거 다 하면 아무래도 크게 도움이 되겠죠. Confusable words라는 것은 뭐냐면 스펠링이 좀 비슷해요. 근데 뜻이 달라지겠죠. 혼동되는 어휘를 말하는 건데 <clears throat> absurd가 있고 absorb가 있습니다. absurd는 터무니없는 그런 형용사고요. absorb 하게 되면 흡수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가봅시다. The bumper is designed. 범퍼가 설계되었습니다. 어떻게 설계되었느냐? 그 충돌 시에 임팩트라는 것은 충돌이라는 뜻이죠. 충돌을 했을 때 그 충격을 당연히 흡수할 수 있을 정도로 설계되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absorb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할 때는 요 단독으로 동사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이 공부해 놓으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또는 만약에 이게 자동사라면 뭐 전치사나 뭐 또는 이게 타동사라면 이게 삼형식인지 오형식인지 이런 부분들 같이 공부해 놓으면 읽을 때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단어가 뭐가 나올 거야 라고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쉬운 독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 absurd를 얘를 공부를 할 때는 absurd, absorb, absurd, absorb 형용사니까 상관이 없지만 얘는 동사잖아요. 그러면 이제 같이 공부하는 거죠, 여기서는. Absorb shock on impact, absorb shock on impact, shock on impact, shock on impact. 뭐 이거 한 단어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 충돌 시 어떤 충돌 시의 충격이라는 말인데 같이 얘를 이제 같이 공부를 해버리면 얘 덩어리로 일단 뭐 공부해버리면, 그리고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이런 식으로 읽으면 굉장히 느리거든요. 그래서 덩어리로 이렇게 읽어버리면 읽는 속도도 훨씬 더 빨라요. 이런 것들이 습관만 되면 읽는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훨씬 더 매끄럽게 해석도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Absorb shock on impact. 충돌 시에 충격을 흡수하도록 설계되었다. 두 번째 가봅시다. Adopt라는 게 있고 adapt라는 게 있네요. Adopt라는 것은 뭔가 선택의 문제입니다. 뭔가를 채택하다. 어떤 법안이나 이런 것을 채택하다. 내가 아들이 없어. 또는 딸이 없어. 자식이 없어. 양자로 삼다. 뭐 이런 식으로 고르다, 선택하다, 채택하다, 뭐 양자로 삼다 이런 의미가 adopt가 되는 거고 adapt 하게 되면 적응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얘는 direct로 뒤에 명사가 와도 되고 이렇게 전치사 to가 와도 되는데 만약에 명사가 온다면 적응시키다 라는 뜻이고 만약에 to가 오게 되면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가봅시다. Like all other industries. 다른 산업과 마찬가지로 이때 like는 전치사가 되겠죠. Industries 하게 되면 산업입니다. 다른 모든 산업과 마찬가지로 the rose business, 바로 장미 업계. 이제 비즈니스는 뭐 업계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장미 업계 역시도 당연히 뒤에 보니까 to changing 이렇게 나와 있어요. To changing condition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당연히 적응하다라는 표현이 필요하겠죠. 장미 업계도 역시 변화된 상태했지만 그냥 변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매끄럽네요. 변화에 적응을 해야 된다. 당연히 시장 변화. 시장이 뭐 계속 바뀌는 그 상황에 적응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다른 산업과 마찬가지로 장미업계 역시 어떻게 시시각각 바뀌는 시장의 그 변화 상태에 적응을 해야만 한다. 당연히 여기서는 adapt가 정답이 되겠죠. 여기서도 adapt 공부할 때는 to까지 같이 공부를 해주면 더 좋겠죠. Adapt는 뭐 단독으로 여기서 명사가 direct 올 수도 있고 이렇게 to도 올 수 있다라는 거. 자동사, 타동사 기능을 다 한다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 뭐 decide to, decide to 하게 되면 결정을 내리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to는 부정사입니다. 또 나왔네요. Adopt라는 것은 뭔가 채택하다라는 뜻이죠. 얘는 적응하다 또는 적응시키다 그런 뜻인데 그는 결심을 했습니다. 뭘 결심을 했느냐? To를 하기로 결심을 했다. 뒤에 보니까 radical approach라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radical 하게 되면 뭐 근본적인 또는 급진적인 뭐 그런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훨씬 더 근본적인 방법, 뭐 해결책이 되겠죠. 그 문제에 대한 훨씬 더 근본적인 해결책. A more radical approach, a more radical approach. 뭐 계속 중얼중얼 대면서 뭐 이 단어도 같이 공부해 두면 좋겠죠. 문제에 대한 해결책, 훨씬 더 근본적인 요 해결책을 선택하기로 결심을 했다. 채택하기로 결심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적응시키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여기서는 뭔가 선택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adopt가 맞겠네요. 그럼 오늘 이제 세 개 배웠습니다. Absurd, absorb. Absurd는 터무니없는. Absorb 하게 되면 흡수하다. 그 다음 adopt 하게 되면 뭔가를 채택하다, 선택하다라는 얘기고요. Adapt 하게 되면 적응하다 또는 적응시키다 그런 뜻이라고 했죠. 그러면 오늘 요 세 문장 계속 뭐 중얼중얼 하면서 하루 종일 중얼중얼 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그러면 요 세 문장에 있는 어휘들을 내 거로 만드는 게 그 오늘의 어떤 미션으로서 잠자기 전에 딱 떠올랐다. 그러면 mission clear. 뭐 떠오르지 않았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고 자는 거죠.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